안녕하세요. 정보가 세상을 바꾼다의 인포뱅크입니다. 이번에 전해드릴 내용은 흔들리는 중국 경제, 중국 경제 삼 분기 안정적 성장 발표에도 불구하고 중국 내 오 대 은행 순이익 최대 십이 퍼센트 감소, 부실 채권도 안 줄었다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이야기를 한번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중국 경제가 좋아졌다는 소리가 계속 나오잖아요. 그런데 왜 중국 경제가 좋아졌음에도 불구하고 부실 채권은 줄지 않고, 어, 중국 오 대 은행의 수익이 줄었는지 이 배경에 대해서, 그리고 경제 용어에 대해서 조금 자세히 설명을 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시작을 해볼게요. 지금 글로벌 시장에서 나홀로 V자형의 반등에 따른 지금 중국인데, 중국이 발표했던 내용을 보면 삼 분기 성장률만 사 점 구 퍼센트라고 지금 나와 있습니다. 이것은 코로나 여파에서 회복됐다라고 발표하는 중국인데요. 이 내용을 한번 보면 중국은 코로나 사태의 여파 속에서도 삼 분기에 회복세를 이어나가고 있다라고 발표하고 있죠. 중국에서 발표된 경제 성장률은 코로나 절정기였던 일 분기에 마이너스대로 추락한 이후에 이 분기부터 V자형 반등이 이루어졌다라는 것이죠. 이 발표에 의하면 중국이 유일하게 홀로 성장하는 나라라고 지금 말하고 있으며 삼 분기 성장률은 예상치에 못 미쳤다라고 발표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미국 성장률 지금 플러스로 올라가고 있어요. 그 내용은 아직 그 이번 구월달 내용이죠. 구월, 시월달. 그런데 이것에 대해서는 조금 더 나중에 제가 다시 영상을 만들어서 보여드릴게요. 그런데 지금 이번엔 중국 이야기만 지금 하고 있습니다. 어, 중국에서 발표했던 이 내용, 예, 저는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전혀 틀린 건 아닌데 중국은 제살깎기를 하면서 이렇게 성장을 했는데 이것에 대해서, 어, 자세히 설명해 드릴게요. 즉, 경제는 성장을 했죠. 그런데 이것은 상처만 주는 영광일 뿐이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한번 더 들여다볼게요. 중국의 국가통계청은 삼 분기 국내 총생산 지디피가 지난해 삼 분기 대비 사 점 구 퍼센트나 증가했다라고 시월 십구일 날 발표했어요. 이게 벌써, 어, 반달이 지난 내용이죠. 여기서 지디피의 개념부터 일단 정리하고 가겠습니다. 이것을 정리를 해야만이 왜 이렇게 되는지, 왜 이렇게 생각이 나왔는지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 수 있기 때문이죠. 자, 지디피는 영어로 Gross Domestic Product, 말하자면 국내 총생산이라고 하죠. 말하자면 중국 내에서의 생산이 줄었다가 아니라 늘어났다라고 지금 말을 하는 거죠. 이것은 일정 기간 동안 국내에서 생산된 모든 부가가치 합계를 지표화한 것이라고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지디피는 용도에 따라서 물가 상승분이 반영된 명목 지디피가 있고요. 생산량 변동 반영된 실질 지디피로 구, 구분을 하고 있으며 한 나라의 경제 규모를 측정하는 중요한 척도로 지금 활용이 되고 있어요. 그러면 여기서 지디피는 국내에서 생산된 물품이 포함되고 해외에서 생산된 물품에 대해서는 전혀 포함이 되지 않아요. 즉 외국 기업이 국내에서 생산된 물품도 여기에 포함이 됩니다. 그러나 해외에서 국내 제품이 판매된 물품이 포함이 안 돼요. 따라서 국내에서 생산된 상품 그리고 서비스를 수출하여 발생한 부가가치도 여기에 포함이 됩니다. 그래서 수출이 잘 되면 지디피는 늘어나요. 그게 외국계 회사든 그리고 국내 회사든 동일하게 그렇습니다. 예를 들면 우리가 육천 원에 매입한 제품을 천 원에 판매를 하게 되면 사천 원의 차액도 부가가치로 측정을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올해 중국의 경제 성장률 지디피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일 분기는 코로나 사태의 여파로 인해서 마이너스 육 점 팔 퍼센트라는 처참한 기록을 했어요. 이 분기에는 삼 점 이 퍼센트로 반등을 했습니다. 그리고 올해 일월부터 구월까지 총 지디피는 지난해와 같-, 같은 기간 대비 영 점 칠 퍼센트가 늘어난 것으로 집계가 되었죠. 특히 일 분기에 마이너스 육 점 칠 퍼센트가 됐는데, 어, 구월까지 영 점 칠 퍼센트가 는 것으로 보면 굉장히 선방을 했다. 특히 이 분기, 삼 분기에 굉장히 선방을 했다라는 것을 알아볼 수가 있죠. 각종 기관에서 예상한 중국의 삼 분기 경제 성장률보다는 지금 낮은 수치로 나온 것은 사실입니다. 경제 전문가들이 로이터와 블룸버그를 통해서 예측한 결과는 로이터에서는 오 점 이 퍼센트, 블룸버그에서는 오 점 오 퍼센트로 삼 분기 경제 성장률을 예측을 하고 있었어요. 어, 그런데 지금 중국의 경제 성장률을 올리는 떠받치고 있는 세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로는 소비, 두 번째로는 생산, 세 번째로는 투자예요. 자, 그러면 소비가 늘어나도 지디피가 늘어나고 생산이 늘어나도 지디피가 늘어납니다. 소비와 생산은 맞물려 들어가요. 그리고 또 하나, 투자, 인프라 이겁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지디피의 기초가 되는 삼 분기 소매 판매에 대해서, 중국의 소매 판매입니다. 이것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는 지난해 대비 삼 분기에 영 점 구 퍼센트가 증가했다라고 지금 나와 있는데요. 특히 소매 판매는 소비자들이 얼마나 돈을 많이 쓰는지가 나타내는 지표예요. 올해 중국의 분기 소매 판매는 지난해 대비보다는 낮았지만 삼 분기에 처음으로 지난해보다 높았습니다. 음, 그래서 삼 분기에 사람들이 돈을 많이 썼다라는 것을 다시 의미하게 되는 거죠. 이것을 다시 우리가 핀셋처럼 확인해 보면 어떻게 되느냐.
중국이 코로나 종식을 선언한 때가 언제입니까? 그걸 생각하면 일단 알아보겠습니다. 그리고 소매 판매는 팔월이 들어서 처음으로 증가를 했어요. 이 시기가 그 시기와 맞물려 들어간다는 거죠. 팔월 달에 영 점 오 퍼센트 증가, 그리고 구월 달에 삼 점 삼 퍼센트 증가, 이렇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일 인당 가처분 소득도 늘었습니다. 자, 그러면 가처분 소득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조금 알아보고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가처분 소득은 영-, 영어로 disposable income이라고 불리는데요. 이것은 가계의 수입 중에서 소비와 저축 등으로 소비할 수 있는 소득. 다시 말하면 총 소득 중에서 비소비 지출, 세금이나 의료보험료 아니면 보험료 이런 것들을 제외하고, 예, 이런 것들을 제외하고 남아있는 돈, 이것을 가지고 저축도 할 수 있고요. 그리고 다른 뭐 엔겔 지수로 하는 뭐 음식도 사 먹을 수 있고요. 이러한 모든 것들을 할 수 있는 지출 비용을 말을 하는 것입니다. 즉 개인 가처분 소득이라고도 불리기도 하죠. 이렇게 가처분 소득이 증가하면 그 증가하는 것에 비례하여 소비도 증가하는 경향을 갖고 있어요. 사람이 이만큼 돈을 많이 갖고 있으면 소득이 한, 어, 남아있는 돈이 천 원밖에 없다 그래요. 천 원밖에 없으면 소무, 소비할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만약 백만 원이 남게 된다면 내가 지금 쓸 수 있는 돈이 여유로워지잖아요. 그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소비가 훨씬 더 많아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 가처분 소득이 되게 중요한데 이 가처분 소득이 늘어났다라고 말을 하고 있죠. 중국에서 일월에서 구월까지 일 인당 평균 가처분 소득은 이만 삼천칠백팔십일 위안, 한국 돈으로 사백오만 원으로 하고 있고, 이것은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도 예, 사백오만 원이 증가를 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삼 분기 생산, 산업 생산은 지난해, 이번엔 또 산업 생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산업 생산은 어떻게 되냐? 삼 분기 산업 생산은 지난해 삼 분기보다 오 점 팔 퍼센트가 늘었습니다. 그러면 산업 생산, 생산하는 거죠. 산업, 산업사회에서 생산하는 것, 즉 중국 내 공장 대다수가 생산량이 늘었다라는 것을 표현을 하고 있죠. 그러면서 제조업, 광업, 유틸리티 부분의 생산량 측정 지표인 산업 생산이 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조업이 활발해졌고 광업도 활발해졌고 유틸리티 부분도 활발해졌다. 전반적으로 산업 생산이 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구월달 산업 생산은 지난해 구월 대비 육 점 구 퍼센트, 예, 지금 지디피보다 더 많이 늘었어요. 그렇다면 지금 공장을 생각보다 많이 활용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잠깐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될 게 딱 하나가 있습니다. 현재 미국이 중국에서 수입하는 물량은 줄어들고 있어요. 물량이 줄어듦에도 불구하고 어, 산업 생산이 는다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음, 기본적으로 한쪽은 소비가 줄고 있어요. 그런데 한쪽은 소비가 늘고 있습니다. 이것을 작년과 비교를 해보면 작년에 에, 중국에서 들어오는 물품에 대해서 굉장히 강력한 관세를 매겼죠. 이 관세가 지금도 현재 계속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때보다 지금 수입량이 줄었죠. 이것을 다시 역으로 돌려보면 미국에서 수입이 줄었는데 중국에서 생산 지수가 올랐다. 중국 내수가 늘었다라는 것을 지금 생각을 해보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이번에 알아보아야 될 것은 투자입니다. 투자. 인프라 그리고 기계 등 고정자산의 투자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이것이 중요한 이유는 이 투자를 통해서 외국으로 나가는 물품에 대해서 대체하는 효과가 있기 때문이죠. 지디피에서 말입니다. 일월에서 구월까지 같은 기간 대비 영 점 팔 퍼센트가 늘었어요. 이것은 코로나 사태 때문에 기관 투자가 줄었다고 말을 하고 있었었는데 다시 는 것이죠. 자, 그래서 팔월까지는 팔 개월간 고정 투자가 영 점 팔삼 퍼센트나 줄었습니다. 그런데 구월부터 투자가 현격하게 늘었죠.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 세 가지가 공동으로 지금 다 늘게 된 것입니다. 음, 그래서 소비가 가장 큰 것이 있고요. 그리고 생산 활동이 소비가 많이 늘어나면서 공장이 빨리 돌아가고 있어요. 이것이 두 개가 한꺼번에 맞물려 들어간 거죠. 지금 현재 중국은 어떻게 하고 있나요? 코로나 봉쇄는 강력하게, 삼월부터는 경제활동 시작, 인프라 투자에 사활을 건다. 그런데 제가 왜 물음표를 쳤을까요? 코로나 봉쇄를 강력하게 할까요? 말까요? 아닙니다. 제가 그 이유 가르쳐 드릴게요. 코로나 사태 초반에 우한을 포함한 후베이성의 봉쇄를 시작하여 강력하게 통제를 한 것은 여러분들이 잘 아시죠? 굉장히 강력하게 통제를 했습니다. 그러나 그 이유가 중요해요. 그 이후에 중국 경제가 망가지잖아요. 중국 경제가 망가지면서 그들이 생각을 했어요. 이것을 빨리 털어버려야 되겠다. 빨리 털고 나가야 되겠다 라고 생각을 하죠. 그러면서 무증상 감염자를 감염자의 통계로 잡지 않았어요. 그러면서 발표는 증상자가 없다고 발표를 하고 삼월부터 서서히 경제활동을 재개하기 시작을 합니다.
특히 파이브지 통신기기 설치를 포함한 인프라 투자에 지금 사활을 걸면서 대폭 늘려서 경기 회복에 속도를 냈죠. 여기에 들어가는 회사가 어디냐? 화웨이, 제트티. 그리고 이것에 따라서, 어, 파이브지 통신망에 따라서 파이브지 통신 장비도 늘어나고, 그리고 통신기기도 늘어나고, 그리고 통신기기라 하면 스마트폰의 판매도 더욱더 증가를 하게 된다라는 거죠. 저번 한, 영상에도 한번 올렸다시피 중국의 파이브지는 먹통, 다 가짜 라는 이런 이야기가 있지만 이 돈들이 다 어디로 갈 거냐 라는 생각을 다시 한번 하게 되면 이 돈들은 다 제트티, 화웨이로 갈 거고, 이 돈들의 또 대부분이 또 중국 공산당으로 다시 투자되는 아, 이러한 일들이 일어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오월달 열린 양회, 그리고 전국인민대표회의와 전국인민정치협상회의 두 가지를 합쳐서 양대 회의라고 해서 양회라고 그러는데, 오월에 열린 양회에서는 중소기업 지원, 그리고 세금 감면, 대출금리, 그리고 은행 지급준비율 인하 등의 골자로 팔조 오천억 원 규모의 경기 부양책을 내놓았습니다. 자, 여기서 봐야 될 것은 중소기업 지원 좋습니다. 세금 감면이죠. 이제부터 은행에 대한 이야기가 나와야 돼요. 대출금리 그리고 은행 지급 준비율 인하에 대해서 이 이야기가 이 뒤에 나옵니다. 이것에 대해서 지금 은행이 지금 골머리를 썩고 있죠. 말하자면 중국은 이런 대규모, 대규모 돈을 퍼부어 줘 가면서 경기 부양책을 시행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방정부마다 여행 활성화라는 거죠. 자, 이것도 중요합니다. 여행 활성화를 위해서 소비 쿠폰을 막 뿌려대면서 소비 활동을 유도를 하고 있어요. 이를 통해서 중국은 올해 주요국 중 유일한 플러스 성장을 이룰 것이라는 전망까지 지금 나오고 있는데, 지금 미국과 같은 경우는 전체적인 구도로 보면 플러스 전망은 아니지만 현재 상태로 보면 플러스로 올라탔다라는 분위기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중국 이야기로 들어가면 지금 현재 빛으로 산 중국 경제 성장, 은행을 보면 안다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경제가 성장한다고 말을 함에도 불구하고 중국의 오 대 국유은행의 순이익이 감소하고 있어요. 이 내용을 자세히 보면 그동안 계속 증가했던 중국 국유은행의 순이익이 올해 들어 큰 폭으로 감소합니다. 어, 부실대출이 있었지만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중국 국유은행들은 탄탄했어요. 탄탄했는데 올해 들어서 크게 감소했다라는 거죠. 작년까지만 해도 성장이 계속됐는데요. 또한 부실 채권도 증가하는 중입니다. 중국 오 대 국유은행인 공상, 건설, 중국, 농업, 교통이 지난 삼십 일 날 발표한 삼 분기 실적 보고서에 따르면 순이익이 감소한 것으로 판단이 되고 있어요.
특히 교통은행이 순이익 하락폭이 십이 점 삼육 퍼센트에 이르는 것으로 지금 알려져 있는데 이게 마이너스 십이 점 삼육 퍼센트예요. 계속 성장이 했었던 이 은행들이 이제는 불황의 늪으로 빠져가는 거죠. 다른 은행들의 하락폭은 다음과 같습니다. 공상은행이 마이너스 구 점 일오 퍼센트, 중국은행이 마이너스 팔 육, 아, 육구 퍼센트, 그리고 건설은행이 마이너스 팔 점 육육 퍼센트, 농업은행이 마이너스 팔 점 사구 퍼센트로 이 위, 어, 교통은행을 제외한 나머지 오, 사 대 은행들은 마이너스 팔 퍼센트의 고른 하락세를 지금 구가하고 있죠. 이와 더불어 오 대 국유은행의 부실채권 비율은 점점 증가를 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부실채권이란 삼 개월 이상 연체가 되고 회수가 어려워진 채권을 뜻합니다. 부실채권이 증가한다. 이것은 중국의 경기가 안 좋아지는 것을 반영하는 것이에요. 오 대 국유은행의 삼 분기 부실채권 증가 비율은 다음과 같습니다. 교동은행은 영 점 이 퍼센트포인트 증가, 중국은행은 영 점 일일 퍼센트포인트 증가, 농업은행은 영 점 일이 퍼센트포인트 증가, 건설은행은 영 점 일일 퍼센트포인트 증가. 지금 주요 오 대 국유은행의 상황이 이러한데 다른 중소지방은행의 상황은 어떨까요? 더 어렵죠. 이러한 상황입니다. 이러한 배경에는 우한 폐렴 사태가 있죠. 이 영향으로 중국 금융권 전체에게 영향을 주는 것입니다. 올 상반기에만 최소 천삼백 개의 은행 점포가 폐쇄가 되었고 중국은행, 농업은행, 공상은행, 건설은행에서 총 이만 육천 명이 감원이 되었다는 거죠. 한마디로 파이어. 어, 그래서 왜 이렇게 군사를 빼야만 하느냐? 그 이유는 현저히 떨어진 은행의 순이익 감소가 배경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정말 큰 건데 더 어려운 것은 비상장은행, 특히 지방은행들이 더 어려워요. 중국 본토 상하이 선전에 상장된 내국인 대상 주식인 A주 상장은행 삼십육 곳의 삼 분기 실적 보고서가 발표가 됐는데 이것을 보면 이십일 곳의 순이익이 일, 일 분기부터 삼 분기까지 연속 감소했다. 예. 이득이 계속 감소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중국의 상업은행인 국유상업은행, 주식상업은행, 도시상업은행, 농촌상업은행 이 네 가지로 구분이 되는데 이, 이번 보고서에 의하면 국유상업은행의 순이익 감소가 전년 동기 대비 십이 퍼센트로 가장 컸고 농촌상업은행은 십일 점 사 퍼센트, 주식상업은행은 팔 점 오 퍼센트, 도시상업은행은 이 점 일 퍼센트가 순이익이 전체적으로 떨어져 버린 것입니다.
네, 이렇게 보면 되고요. 그래서 시월 말 현재 A주 상장은행 삼십육 곳 중 이십육 개, 그리고 국유은행 이십육 곳은 올해 들어 주가가 주당 순가, 아, 자산가치 비피에스보다 낮아지는 상황까지 부딪혔다라는 거죠. 어, 그래서 현재 표지 주가 있잖아요. 표지 주가보다 낮아졌다라는 것은 그만큼 가치가 많이 떨어졌다라고 보면 되고, 비상장은행인 경우에는 실적을 발표한 백여 곳 가운데 칠십오 퍼센트가 적자, 그리고 순이익은 전년 대비 십 퍼센트 감소 한 은행이 벌써 삼십일 곳, 백여 곳 중에 삼십일 곳이 작년보다 순이익이 십 퍼센트 이상 감소했다 라는 것을 지금 말을 하고 있죠. 자, 지금 보시면 어, 역설이에요. 역설이에요. 굉장히 역설인데, 어, 일 분기에는 어쩔 수 없는 코로나 사태를 통해서 아, 중국 경제가 어려워졌다고 얘기를 해요. 그런데 이 분기, 삼 분기 이렇게 계속 성장을 했다고 하는데 안 줄어요. 이득은 줄고 채권은 늘고 부실 채권은 늘고 이러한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다시 말하면 은행의 희생을 감수하고 중국 경제를 성장을 시켰다라고 보시면 정확하겠습니다. 그러면 정말 중국 경제가 살아났느냐? 은행을 죽여가면서 지금 살리는 거죠. 음, 이것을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중국 경제를 정확하게 보려고 생각을 한다면 이것은 정말 중국 경제가 살아났느냐 안 살아났느냐에 대해서 더욱더 우리가 분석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것을 중국을 계속 망하게 하려면 미국이 계속 중국을 부담을 주면 돼요. 부담을 주면 되고, 그리고 이번 우한 폐렴 사태 때문에 중국 경제가 망가졌는데 이 망가진 김에 더 망가지게 만들어야 된다라는 거죠. 자, 이 내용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저희 내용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셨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